안녕하세요. 행복한 전도자의 전도 이야기 행전의 시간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님 안에서 주님과 함께 화이팅입니다. 힘내시고요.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믿음으로 오늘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야고보서 1장 27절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가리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아멘. 여러분도 아멘이시죠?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과부와 고아를 환난 중에 돌보는 것. 자, 여러분, 우리가 이제 생활 가운데서 고아와 과부를 돌본다, 약자를 돌본다, 타인의 도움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사람들을 우리가 돌아본다. 굉장히 중요한 일이고요. 복된 일이에요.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굉장히 은혜 주시고요. 복 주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구약에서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공의, 공의를 말씀하실 때는요, 사회 정의를 말씀하실 때 반드시 고아와 과부를 돌보고 또 가난한 자를 돌보고 구제하는 구제 사역에 해당 포함되어 있는 거 여러분 알 수가 있습니다. 율법을 보면. 그래서 우리가 참 어려운 자들, 나보다 더 어려운 자들, 또 도움이 필요한 자들에게 도움이 되어지는 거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알게 모르게 오늘 또 우리 마음이, 우리의 눈이 또 그런 곳을 향하면서 또 주님의 마음을 흘려보내는 통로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면 좋겠어요. 이스라엘에서요, 그 텔아비브에 전도하러 나갈 때입니다. 우리 이스라엘의 그 광렬 우리 선교사님이 지금 몸이 많이 좀 안 좋으신데 여러분 건강을 위해서 기도를 정말 부탁드립니다. 주님께서 건강 주시기를 원하고요. 저희가 정신무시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목사님이 그 전도 현장 나가실 때 같이 목요일마다 나가곤 했었거든요. 근데 그 공원 쪽에 보게 되면 노숙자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도시락 사역을 하는 분이 계셨는데 테이블에다가 밥을 퍼가지고 도시락에 담아서 사람들을 나누어 주는데 다민족들, 굉장히 이제 배가 고픈 사람들, 또 밥을 못 먹는 사람들 줄을 길게 서서 그 늦은 저녁에 밥 사역하는 그 밥을 도시락에 받아가지고 공원에서 먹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갈 때마다, 전도하러 나갈 때마다 봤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텔아비브에서 참 유대인들 노숙자들도 많이 있거든요. 유대인들, 참 가난한 사람들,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사람들 여러분 많이 있어요. 그리고 사실은 뭐 교회들도 너무 어려워가지고 주일날 예배가 제대로 되지 않는 교회가 여러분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법 큰 교회였는데 그 교회도 지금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있는 이제 어려운 현장을 봤습니다. 이제 코로나가 오면서 더 어려워졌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예루살렘의 서동수 목사님하고 대화하기를 우리가 예루살렘에서 이 노숙자 사역을 시작을 합시다. 한 달에 한 번이든 두 번이든 시간과 장소를 정해놓고 요일을 정해놓고 일심으로 우리가 전심으로 지속해서 그 사역을 하다 보게 되면 이제 사방에 흩어지는 노숙자들이 그날에는 그 시간에는 그곳으로 모일 수 있도록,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이걸 갖다 정기적으로 지속하다 보게 되면 노숙자들이 그날에 정기적으로 지속적으로 그곳에서 만날 수도 있고 복음 전할 수도 있고 우리가 이렇게 그들에게 섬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다. 그래서 시청의 허가를 받으면 된대요. 예루살렘에 시청의 허락을 받고 노숙자 사역하는 팀이 한 팀도 없대요. 그래서 우리 WMTC가 그걸 합시다, 목사님. 목사님도 너무 좋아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된대요. 그 전에 그렇게 하신 적이 여러 번 있다고 하셨거든요. 우리가 정식으로 시청의 허가를 받아가지고 이 사역을 합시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루살렘의 노숙자 사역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정말 정기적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시청의 허락을 받아가지고 공식적으로 노숙자 사역이 정한 날에 정한 시간에 정한 장소에서 우리가 노숙자 사역을 정말 모범적으로 잘 할 수 있는 우리 WMTC가 되면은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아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아버지의 마음이 있는 그곳에 우리의 마음이, 아버지의 사랑을 흘려보내기를 원하시는 그곳에 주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통로. 우리가 이 땅에 가만히 보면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거 진짜 가치 있게 의미 있게 복되게 여러분 사용할 수 있는 현장들 여러분 눈에 많이 보이거든요. 알게 모르게 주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가는 일에 정말 우리가 엄청나게 복되게 쓰임받을 수 있는 기회가 많아요. 말로도 전도하지만은 생활로도 전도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우리가 고아와 과부를 돌아보고 가난한 자들을 섬기고 노숙자들을 섬기고 연약한 지체들을 우리가 그들에게 힘이 되어주고 버팀목도 되어주고 조용하게 알게 모르게 섬기는 사역을 하는 거, 이거요, 여러분 하나님 보실 때 굉장히 중요한 거.
곧 주님에게 하는 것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가 섬기는 일에 정말 저 여러분이 귀한 통로 되기를 원하고요. 우리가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 중에 이런 말씀하거든요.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아니하였다 할 때 우리가 언제 그렇게 했습니까? 하니까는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셔요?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지도 아니하였고 헐벗었을 때 옷 입히지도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 주께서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공양하지 아니했습니까? 이게 반문을 해요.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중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하는 것이니라 하시리니 그들은 영벌에 의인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참 우리 이 말씀 보면요 무서워요. 이렇게 안 한 사람은 지옥불에 들어간다고까지 말씀했어요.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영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여기서 하나님 앞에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 그러면 더러움이 있는 경건도 있다는 말이거든요. 말씀과 생활이 하나 되지 못하는 거. 여러분 정말 우리가 말씀과 나의 삶이 하나가 되어서 우리 주님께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이니까 더러움이 있는 경건, 더러운 경건, 말씀하고 안 맞는 생활이에요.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심각하게 늘 우리의 생명으로 말씀 앞에 정직하게 반응하면서 저와 여러분들 예루살렘의 노숙자 사역이 또 이렇게 펼쳐질 수 있도록 우리 서동수 목사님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함께 섬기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많이 기도해 주시면서 하나님 응답하셔서 이번에 들어오시게 될 때 시청에 허락받고 들어오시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여러분 승리입니다. 결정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화이팅 하시겠습니다. 화이팅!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